축구의 전반전, 후반전이 있듯이 인생의 전반전이 안 됐어도 우리에겐 후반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노력해도 안 되고 난 되는 일이 없어, 난 이번 생에 망했어 하는 분들, 여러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가 중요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쉬운 골의 기회가 왔는데도 계속 못 넣고 평소 무난히 넣을 수 있는 골도 못 넣었을 때 얼마나 자질스러웠겠어요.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을 믿으며 꼭 넣고 싶은 소망을 담아 슛을 날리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히려 더 어려운 상황에 막바지가 슛골인 됐습니다. 이것은 믿음은 산도 옮긴다는 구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여러분들에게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반드시 이루게 하는 기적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왔으니까요. 지금 이 채널 고정하시고 어디에서도 듣기 힘든 실화 경험담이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손 선수님 경기를 보면서 능이버섯의 수능날이 생각났습니다. 사실 능이버섯쌤이 손흥민 선수를 존경하며 의대 예과 때부터 응원해왔던 건 어쩌면 동병상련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영국에 가서 엄청 강인한 정신력으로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참 대단하다고 말해왔는데요. 주변의 최정상의 경쟁자들 속에서 그들보다 더 노력해야만 하는 외로운 자신과의 싸움에서 사투를 벌여본 능이쌤이었기 때문에 강인한 정신력을 가지고 노력하는 손흥민 선수를 보면서 본인도 내과라는 어려운 과를 소신을 갖고 지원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수학이 만점에 승패가 있는 만큼 하루 삼백 개씩, 삼백 개씩 수학 문제를 손목이 나갈 정도로 풀면서 귤 한 조각도 목이 말라도 그 삼백 개를 다 풀어야 먹겠다면서 그걸 못 먹고 그냥 귤 겨우 한 조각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냥 하더니 그냥 놓더라고요. 어, 저 같았으면 몇 개를 그냥 왕창 왕창 먹어 치운 후 풀었을 텐데요. 근데 왕창 먹은 다음에 잤겠죠? 그렇게 자신과 사투를 벌이며 의자가 나인지 내가 의자인지 모르던 시간들이 지나고 드디어 수능날이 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수능을 준비하며 수능 전 가장 마지막 전국 모의고사에서 뜻하지 않게 거의 만점을 맞음으로써 전국 일 등을 하게 됐는데, 어, 실전인 수능이 그런 성적이, 그런 성적이 나와야 했기 때문에 괜한 자만심은 금물이어서 엄마인 저에게도 수능을 보고 나중에 말해줘서 알았습니다.
그렇게 침착하게 스스로를 마인드 컨트롤하며 수능 날이 되었고 일 교시 국어, 그에 하필 어려운 불국어였던 것입니다. 아유, 아마 같은 해 이과 학생들은 아실 거예요. 국어 지문이 길고 난해해서 사실 죽어라 공부했는데 수능날 일 교시 국어에서 막히면 세상 말로, 네, 저 교양이 있는 여성입니다. 네, 그렇지만 요즘 말로 아, 망했다입니다. 그런 좌절감은 그동안 준비해온 공부들을 여지없이 와르르 무너뜨리고 자포자기 심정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그 일 교시 아무리 혼란스럽고 떨려도 다시 기선제압을 하며 냉정함을 찾아야 합니다. 난 다 맞을 수 있다는 심호흡으로 어, 최선을 다해 풀고 이 교시 수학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수학 시간이 되니 그 전에 국어 시험 생각이 나고 어려운 문제 푸는 게 혹시 틀렸으면 어쩌지? 그럼 난 꽝 되는 건데 어, 다 만점 맞으려고 한 내 목표가 국어부터 틀리면 모두 헛수고가 아닌가 등 잡념이 들었는데 아니다! 빨리 가다듬고 현재 하나하나에 집중하자. 수학에 최선을 다하자 하고서 어, 정신을 차려 수학을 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수학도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수능 수학은 변별력을 위해 보통 여덟 개를 어렵게 내고 그중 네 문제를 좀 더 어렵게 하고 그중에 또 두 문제는 정말 꼬아서 아주 못 풀게 하는데 이 두 문제 때문에 이과 학생들이 문과보다 수능 만점이 어렵게 됩니다. 아, 역시 능이쌤도 네 개가 어려웠는데 가슴을 졸이며 풀고 두 개의 안 풀리는 수학 문제를 두고 혼돈과 공황에 맞닥뜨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어떡해. 그 짧은 순간에 몇 년간 피땀 흘리며 자신과 싸우며 잠 못 자며 열심히 공부한 순간이 주마등처럼 지나가고 이걸 틀린다면 너무 슬퍼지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엄마인 제 얼굴도 떠오르고 있다는군요. 그때 뒤에서 시험 감독 선생님이 시험지 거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음을 말하는 소리에 등줄기에서 진땀이 쏟아지고 온 힘을 다해 초정신을 집중해 땡소리 날 때까지 끝까지 풀었다고 합니다. 내가 푸는 문제가 맞다는 자기 확신을 하며 정말 그때만큼 정신을 집중하여 난 할 수 있어! 난 무조건 해낼 거야! 를 머릿속으로 외치며 스스로를 일깨운 날도 없다고 제게 말했습니다. 자신 있던 그 다음 영어 시간도 듣기 평가 때 실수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수학 생각이 나서 마음을 아주 그냥 다 잡고 풀었고 자신 있는 과목일수록 더욱 겸손히 신중히 임해야 하는 영어 시간을 거쳐서 과탐까지 그렇게 온 힘을 다해 수능을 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내일 일어날 걱정은 다 벗어 던집시다. 현재 환경을 탓하지 말고 오늘을 열심히 살아갑시다. 이미 다 이루어진 나의 멋진 모습을 상상하면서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추호의 의심도 없이 긍정적으로 노력한다면 여러분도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세계 재패를 맞아 이런 성공 메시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우리나라 청년들이 다시 한번 희망으로 도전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